스스로 채찍질하고 싶어서 시작한 거거든.
왜 자꾸 채찍질만 해요? <laughs> 무게 조금이라도 줄여보려고. 나 살아야 되잖아. <laughs>
까꿍!
까까꿍.
많이 <laughs> 힘 좀 내봐. 까꿍!
까까꿍.
자, 여러분, 오늘 드디어 엄마 어디가 제 2타! 엄마 어디가 우리 메인이죠. 태리가 함께 할 수 없습니다. 약간 좀 아이들이 함께하기 위험할 것 같기도 하고 어려울 것 같기도 해서, 그래서 엄마 어디가는 요거 우리 코너, 우리 태리가 항상 그 멘트 따놓은 거 여기 앞에도 갖다 쓸게요.
엄마 어디가?
엄마 한라산에 키 받으러 가! <laughs> 2022년을 돌아보고 2023년을 새로 맞이하는 그런 마음에서 저희가 등산은 사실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처음으로 등산을 도전하고 정보도 좀 드릴 예정이고, 등산 처음이다 보니까 막 이것저것 좀 많이 샀어요, 여러분. 아, 돈 많이 들었습니다.
우리 와이프 어제 이거 백화점 가서 샀어.
네.
백화점 가서 샀어.
이거 <laughs> 진짜 아유 정말 이거 진짜 2022년 너무나 숨가쁘게 달려왔고, 아 진짜 육아하느라고 맨날 피곤해 쩔어가지고 여러분께 에너지를 다 많이 못 드린 점, 네, 그런 것들이 좀 많이 많이 걸리기도 하고, 그리고 광고가 좀 많았다.
어제 맞아.
모두가 한번 고민을 해봐야 돼요.
아니 이제 회사도 먹고 살고 와이프도 먹고 살고 나도 먹고 살고.
예. 미안합니다. <laughs> 그래서 이런 점들을 저희가 2023년에 반영해서 더 좋아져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사실 너무 피곤해.
그래서 일본하고 경기 봤어.
중간에 깨서 너무 피곤하고 이걸 왜 가야 되나 나 스스로 막 나 자신과의 싸움을 한 거야.
아, 와이프도 그런 생각했어?
아 그럼 당연하지. 나도 사람인데 오빠.
뭐 도대체 이걸 왜 하는 거야?
<laughs> 나도 뭐 가자.
<laughs> 엄마, 아, 그래.
자, 우리가 <laughs> 시작한 지 이제 20, 30분 정도 남았는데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가면서 이제 김밥을 먹으려고 합니다.
한 40분? 30분?
대부분 여기 블로그나 이런 검색해보니까 나와 있거든요. 돈코네 로타리 김밥, 여기서 이제 투고를 해가시면 돼요.
아, 근데 산 봐봐, 와이프.
와,
아, 대박이다.
아, 항상 도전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노래도 항상 열심히 도전해야 되고 건강을 위해서도. 오빠는 어떤 모티브로 살아요?
와이프 하라는 대로 하면 되지 뭐.
우리 남편 진짜 아무것도 준비 안 해. 근데 내가 막 솔직히 내 가방에 육포, 뭐 과자, 믹스커피 알지? 따뜻한 믹스커피 다 챙겼는데, 네, 수고하세요. 고맙습니다. 챙겼는데 일부러 안 알려주는 거야. 그 막 맛있겠다 막 이러면서 <laughs> 너무 좋아할 게 싫어서. <laughs> 자, 한라산 가는 길에 이 시간에 연 김밥집 돈코네 로타리 김밥. 자, 별다른 게 없어요. 메뉴도 없어요. 참치김밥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내용은 별거 없어요. 근데 어떤 맛일지.
아, 이런 건 참기름에 이렇게 싹 찍어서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
뭐지? 아, 뭐지 이거? 별거 아닌데 맛있어.
이야.
약간 달달해. 유부를 튀겨서 넣었나? 너무 맛있어요. 맛있네.
아.
자꾸 달래. 무슨 하나밖에 없는데. 진짜 봐요.
<laughs>
스키 타러 가? <laughs>
<laughs> 이봐, 눌려, 눌려 심지어. 자, 여러분 드디어 우리가 영실코스 초입에 도착을 했고요. 여러분 참고하시면 좋을 게 새벽에 일찍 오실 거면 6시 이전에 오시면 자리 이제 주차할 데가 있다고 하고, 우리가 10시 반에 온 이유는 1차로 등산을 하시고 빠지시는 분들이 계신 시간이라고 해서 저희가 이 시간에 왔습니다. 그리고 12시 반 이후에 오시면 등산을 하실 수가 없고요. 자, 그리고 또 하나 <laughs> 말씀드릴 거, 백록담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관음산 코스나 성판악 코스를 가야 되거든요. 한라산 탐방 예약 시스템을 통해서 예약을 하시고 가셔야 되고, 영실 코스는 그냥 오시면 됩니다. 저희 남편 아직도 이걸 뜯고 있어요. 그냥 두고 가죠. 네. 현재 위치가 영실 탐방로 여기서 시작을 해서 병풍바위, 윗세오름 요렇게 그래서 올라갈 때 50분에서 40분, 여기서부터 윗세오름까지 화장실이 없고 구두나 슬리퍼를 신고 탐방할 수 없고. 드디어 시작합니다. 도전은 항상 늘 저를 설레게 합니다. 자, 다녀오도록 할게요. <laughs> 어휴, 진짜 등산이 왜 좋은지 알겠네. 혼자 걸으면서 생각을 하네. 할만해 오빠?
힘드네.
벌써? <laughs> 아니 5분 됐는데 시작한 지? 여기가 제일 어려운 코스인가?
아니, 이게 평탄 코스지.
힘들어. 평소에 안 걸으니까 잘.
장비만 보면 우리 거의 뭐 어마어마한 데 가는 거야 지금. <laughs>
오빠 얼굴 보잖아? 안나푸르나 가는 얼굴이야. <laughs> 무슨 전문 산행인 안나푸르나야.
와이프야, 여기서 이런 여유를 부릴 데가 없어 지금. 빨리 가.
오빠 물 오빠 가방으로 옮기자.
어? 우리 올라갈 수 있니 오늘? <laughs>
오빠 비었잖아 가방. 가방 비었잖아. 솔직히 한번 봐봐. <laughs>
무게 조금이라도 줄여보려고. 나 살아야 되잖아. <laughs>
됐어. 이거 내가 먹을 거야 이거.
됐어? 나 벌써 지친다. <laughs>
이거 묶을까? 묶려나?
아, 빨리.
<laughs> 우리 얼마나 온 거야? 10분의 1 왔어?
시간은 한 3분의 1 쓴 것 같아. <laughs> 되게 웃길 것 같아. 다른 사람들은 그냥 픽틱도 없고 그냥 간단하게 갔는데. <laughs> 힘들어?
잠깐만.
내 와이프 내 심장 괜찮을까?
아, 괜찮아. 아, 많이 힘들어.
내가 볼 때는 이런 것 같아. 심장병 환자랑 고혈압 환자가 지금 등산하는 거야. <laughs>
<laughs> 참, 재정비 좀 다시 할게. 이거 장갑 쿠팡에서 주문했거든. 퀵 선생님들 <laughs> 하시는 거. 꽤 왔다. 꽤 왔지? 아니, <laughs> 아직 병풍바위도 못 왔네. 오빠 나 뒤에서 밀어주면 안 돼? <laughs>
나 가기도 힘들어. <laughs>
아, 여기서 어떤 삶의 철학을 얻었어. 아까 처음에 되게 힘든 줄 알았잖아. 가보니까 인생이 더 힘든 데를 만난 거야.
그러면 여기가 약간 와이프한테 그룹의 해체 같은 지점이야.
<laughs> 아니, 솔직히 해체됐을 때보다 그 이후가 더 힘들었어.
나 만났을 때.
아니, 그렇지.
<laughs>
아니, 그 전에 해체하고 나서 홀로서기 할 때가 너무 힘들었어. 다시 처음부터 그 길을 만들어야 했는데 그게 너무 힘들었거든. 그러니까 마치 그거 같아. 여기 제 힘든 코스야 했잖아. 근데 그게 다가 아니었던 거지.
근데 중요한 건 뭔지 알아? 옆에 지나간 분들은 스틱 없이 지나가고 있어. <laughs>
아, 제 인생을 배우네, 등산을 하면서. 잠깐만. <laughs> 잠깐. 오빠, 나 이거 갖고 들어줘. 잡아줘.
원래 이럴 줄 알았어, 내가.
<laughs> 쉬었다 갑시다. 아따. 아, 이제 조금 숨을 돌리니까 살 것 같아요, 여러분. 아, 정말 새로운 경험이다. 나를 넘어서는 이런 경험들을 해보고 싶었어. 나 스스로 채찍질하고 싶어서 시작한 거거든.
왜 자꾸 채찍질만 해?
<laughs> 아, 모르겠어. 근데 그게 약간 성공지향적이라서 그런 것 같아. 근데 우리 남편은 나랑 좀 모티브가 달라. 그러니까 우리 남편처럼 살려면 그냥 나 같은 여자를 만나면 돼요. 우리 남편 편하잖아.
<laughs> 이게 편해. <laughs>
11시 반이에요. 11시 20분. 저희가 10시 반에 시작했거든요.
근데 우리 중요한 게 뭔지 알아? 라면 안 샀어.
아, 여기 라면 같은 거 안 판대요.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아까 그 중간에 영실 휴게소에 뭐 먹을 것도 있긴 하고 뭐 물도 팔고 하긴 하는데 좀 준비해 오시면 좋을 것 같긴 해요. 뭐 초콜릿 같은 거 당 떨어졌을 때 먹는 거 뭐 이런 거. 일단 가자. 어떻게 푹 쉬었는데도 지금 또 잠깐 걸으니까 다시 힘들지? 병풍바위네 이제.
병풍바위.
오! 야, 야, 너무 아름답다. 우리 관심 여러분들 기운 받으세요. 2023년에 모든 게 잘 될 겁니다. 해발 1500? 해발 1500이에요? 우리 아까 같이 가던 사람들 다 안 보인다. <laughs> 야, 근데 초보자들은 감히 시도할 수 없어. 아, 사실은 플라잉 요가 시작했거든? 첫 수업 하자마자 토할 것 같아갖고 그 다음에 수강 안 했어. <laughs> 미안해요. 좀 하실게. 나 도대체 몇 번 쉰 거야? 한 10번 쉬지 않았어? <laughs> 10분의 1 왔어? 재정비 좀 다시 할게. 가세요, 가세요. 해발 1600. 나 내 삶에 이런 걸 하게 될 줄은.
근데 나 와이프 약간 짠해졌어.
왜?
다 먹고 살려고 하는 거잖아.
<laughs> 맞아. 맨날 편하게 포르쉐 하나 타고 다니는 사람처럼 보이는 것보단 낫잖아. <laughs> 돈 아껴야 나, 돈 아껴. 조회수가 더 아껴.
역시 고생을 하고 나면 이런 조금 힘든 건 힘든 것도 아니란 걸 깨닫고 있어. 우리 관심 여러분들은 삶이 어떠신가요? 힘든가요? 그래, 다 힘들어. 근데 중요한 건 비교하면 안 되는 것 같아. 여기 산에 와가지고 고생하면서 다 사람들 이렇게 만나봐. 여기는 더 비싼 것도 없고 더 안 비싼 것도 없어. 다 똑같아.
와이프 가방 비싼 거잖아.
<laughs> 와! 저기 봐봐. 야! 야, 오빠 진짜 아름답다, 그치? 야, 영화 한 장면 같아. 너무 아름다워. 야, 이거 뭐야? 대박. 윗세 족은 오름. 꿈에서 천국을 만난다 막 이런 느낌일까? 와, 이렇게 막 안개 막 이렇게 막. 저 보이는 데가 우리 다 온 건가? 고지가 눈앞에 다 온 것 같아. 맞아? 어, 맞네. 여보, 다 왔다.
수고했다, 우리 와이프.
아, 너무 행복하다.
행복해?
응. 아, 힘들어. 여러분, 뭐 좀 먹어야겠죠. 오빠 뭐 먹을 거 준비했어? 뭐 싸왔어?
아니?
아무것도 안 쌌어?
어.
아, 왜? 그래, 그러면 준비한 사람만 먹자. 산행은 처음이지만 뭔가 센스는 이건 타고나는 거잖아요. 고기 먹어줘야 되거든. <laughs> 고기. 그리고 이따가 밥 먹고 먹어줘야 되는 거 알죠? 더 센스 쩌는 거. 커피에다가 뭐 먹어야 돼? 이 편의점 없어. 여러분, 여기 매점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말을 안 듣거나 까부는 사람에게는 안 줘.
안 줘? 내가 와이프 힘들 때 등 뒤에서 밀어줬잖아. 인정?
네스. 여러분, 이 추운 날 라면.
추라.
무슨 말이 필요해요? <laughs> 안녕하세요. 원래 등산 잘하세요? 힘들지 않았어요? 병풍바위 때? 바위가 있었냐고요? <laughs>
똑같아. <laughs>
감사해요. 우리 관심이, 우리 진짜.
우린 드릴 게 없네.
빅바위.
빅파이 드릴까?
부셔졌어. 응, 안 부셔졌다. 우린 받기만 할 수 없습니다. 받기만 할 수 없어요. 저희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우리 관종 채널.
2023년도 관종언니 화이팅!
화이팅! <laughs> 여기 올라가지고 관심이한테 절하고 그러려고 했는데. 새해 인사는 좀 이따가. 내가 줄게.
먹던 거 줘. 결혼하셨어요?
아니요.
싱글 라이프?
싱글 유부녀.
어때요? 결혼 생활은? <laughs>
저희 신랑이 관종 언니 보기 때문에 좋습니다.
아, 그래. 보고 있구나. 아, 그래. 좋아. 아, 좋아야 되죠. 어떤 목표나 이런 게 있어. 2023년에. 근데 의미를 갖고. 아, 더 놀자. 더 놀자 최고. 나 진짜 40이 내가 딱 넘으니까 후회하는 게.
나랑 결혼한 거?
<laughs> 귀요미들 몇 살이에요? 6학년인데 왔어, 산행을? 어땠어?
힘들어요.
힘들어. 맞아. 아니, 엄마가 또 오재면 올 거야?
네, 아니요.
<laughs> 여러분, 저희가 이제 윗세오름에 올라왔는데 내려가는 꿀팁. 왔던 길로 다시 돌아간다. <laughs> 그건 누구나 상상하죠. 자, 그리고 두 번째는요. 여기 이제 표지판이 있습니다. 어리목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어요.
어리 어리 어리목.
세 번째, 돈 내고 가라.
돈내코.
<laughs> 돈 안 냅니다. 방향.
아, 우리 와이프
세 가지가 있어요. <laughs> 올라왔는데 내려갈 때 좀 새롭게 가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면 어리목에 주차를 하시고 택시를 타고 영실 휴게소에서 내리시고 여기서 올라왔다가 어리목으로 내려가자마자 내가 세운 거기서 그 차를 타고 이동하시면 되거든요.
처음엔 우리처럼 영실 코스하고 한 번 더 한번 와야 되겠다면 뭐 그런 코스도 나쁘진 않겠다.
다시는 안 올 수도 있어요. <laughs> 등산에 오늘 오른 이유는 우리 관심 여러분들 2022년에 너무 큰 사랑 주셨고 저희가 또 그래서 기부도 할 수 있었고 그래서 2023년은 더욱더 즐겁게 재밌게 여러분 에너지, 긍정 에너지 드리려고 저희 계속 하고 있거든요.
저는 우리 와이프 말씀 잘 듣고
네. 그래서 그런 목표로 여기서 여러분 새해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2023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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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화이팅! Let's go!
<laughs>
여러분 여기 돈내코 코스 내려가려면 1시 전에 하산하셔야 된대요. 그 이후면 여기 막아요. 이렇게 시간 경과.
엄마 어디가?
자, 드디어 여러분 하산을 했습니다. 자, 오늘 그래서 엄마 어디가 총평을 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와니의 점수는요. 하나, 둘, 셋!
네. 짜잔! 5개. 가기는 되게 싫었는데 또 갔다 오니까 재밌는 이런 느낌? 저 같은 집돌이한테는 되게 특별한 추억이 된 것 같아서 5개를 드렸습니다.
영실 코스 and 윗세오름 라면 먹방. 오! 야, 영화 한 장면 같아. 너무 아름다워. 무슨 말이 필요해요? 저의 점수는요? 하나, 둘, 셋! 짠!
뭐야?
아, 이거 솔직해야 되니까. 나는 등산이랑 안 맞아. 그리고 무릎이 안 좋아요. 아니, 뒷걸음으로 내려왔어요. 무릎이 안 좋아가지고. 첫 등산의 영실 코스는 무리다. 그리고 절 보고 용기를 얻으셔서 영실 코스로 오겠다. 비추해요. 오지 마세요. 힘들어요. <laughs> 언니들도 해봐요. 자, 오늘 영실 코스 별점 5개라면 몇 개를 주실 것 같은데요? 자, 하나, 둘, 셋! 5개.
5개!
아, 이유를 들어볼 수 있을까요?
와, 오.
등산 초보자도 쉽게 갈 수 있고.
나 못 간다고 해서 하나 줬는데. 아, 이게 서로 생각이 다르니까 여러분 다 견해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언니는?
5개?
오, 역시 5개야.
근데 어차피 개인 소견이라고 여러분 말씀드립니다. 자, 우리 언니. 언니는 하나, 둘, 셋.
5개.
우와. <laughs>
얼마나 급했으면.
고맙습니다. 안녕.
안녕.
자, 밉지않은 관종 언니. <laughs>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필수, 고고 띵.
구독, 설정 필수. 띵.